안녕하세요. 유튜브 종목토론방의 한방장입니다. 최근에 효성티앤씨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죠. 하락을 한 가장 큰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스판덱스 제조 공장 증설이 계속 경쟁적으로 진행되면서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을 것이다. 그래서 스판덱스 가격도 하락하고 매출 및 영업이익의 피크 아웃 우려가 가장 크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확인해 봐야 될 것이 어 제 생각에는 어 경제적 해자인 것 같아요. 효성티앤씨 스판덱스가 아니더라도 다른 어떤 회사의 스판덱스라도 같은 품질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효성티앤씨의 지금 말도 안 되는 포워드 기준으로 피이알 삼 정도의 수준이 어, 정당화될 수 있다. 어, 왜냐하면 경쟁이 심화되고 그에 따라서 이익이 줄어들 테니까요. 어, 높은 valuation을 줄 수가 없겠죠. 어, 그렇지만 그것이 아니고 효성티앤씨만의 어떤 경제적 해자, 경쟁사로부터 기업을 보호해주는 높은 진입장벽과 확고한 구조적 경쟁 우위, 어, 이것이 있다면 스판덱스 공급이 조금 어, 늘어나더라도 다른 기업들보다 우위를 가져가면서 계속 높은 이익률을 어, 가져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효성티앤씨는 다른 기업이 따라오지 못할 기술력이 있는가, 뭐 제조업체이기 때문에 어떤 브랜드 파워나 네트워크 효과 이런 해자들보다는 어떤 기술력, 특허 이런 것에 더 경제적 해자가 있을 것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뭐 같은 말이긴 한데 스판덱스 제조 사업의 진입장벽이 높은가, 어떤 섬유회사나 아니면 다른 회사들도 뭐 공장을 짓고 기계를 놓기만 하면 어, 어떤 기업이든지 생산해낼 수 있다면 뭐 저가 공세를 펼치는 중국이나 다른 신흥 기업들에게 마켓 쉐어를 뺏기면서 이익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겠죠. 어, 지금 이런 피크 아웃 우려가 있는 상황인데 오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어제죠. 일월 이십오일 또 오늘 일월 이십육일에 이십삼 주씩 추가 매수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십삼만 원대에 어제 오늘 천만 원가량씩 추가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평균 단가는 사십칠만 육천구백 원 정도이고 매입 금액은 사천만 원 정도 매입을 했고요. 평가손익은 사백만 원 정도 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지금 손실이 난 상황입니다. 공장에 불이 나고 또 지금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어, 주가가 과도하게 좀 하락했다라고 보여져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였다는 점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 마감 후에 실적이 발표가 되었죠. 실적은 조금 아쉬운 실적이 나왔어요. 전기보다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삼천오백오십팔억 정도 나왔는데 컨센서스가 한 삼천칠백억 정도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컨센서스를 하회하는 그런 조금 아쉬운 실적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스판덱스 가격이 사 분기에 하락을 했다는 것은 모두 알고 있었고 또 이렇게 좀 실적이 부진할 것이다 라는 것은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됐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올해 당기순이익이 일조 이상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잘 해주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하면서 시가총액이 어 일조 구천억도 안 돼요. 일조 구천억도 안 되면 지금 trailing 기준, 그러니까 작년 기준으로 피이알을 선정하면 일 점 구 배입니다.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이 피이알이 일 점 구 배, 뭐 성장하지 않는 기업이라도 피이알 일 점 구 배는 좀 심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실적에 실망할 수 있는 그런 주가 수준은 아니다. 그래서 모두 실적에 대한 이런 것들은 반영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실적 이 정도면 괜찮다고 보여지고, 어제 오늘 해서 사십삼만 원대에 이천만 원 추가 매수를 하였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올해겠죠. 올해 실적을 잘 받아야 할 텐데, 그렇다면 지금 효성 티앤씨의 주가를 누르고 있는 과도한 공급, 경쟁 심화 이런 우려가 되면서 지금 하락을 많이 했는데, 효성 티앤씨가 어, 다른 스판덱스 기업들보다 어떤 높은 경제적 해자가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성 티앤씨는 다른 기업이 따라오지 못할 기술력이 있을까요? 효성 티앤씨가 하는 사업이 섬유 산업이죠. 섬유 산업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오래된 산업이고 어, 사양 산업으로 분류될 수 있는 어떤 기술력을 요구하는 그런 산업은 아니다. 그리고 뭐 단가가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산업은 아니다. 이런 인식이 많은데요. 그 인식을 어, 작년에 좀 깨주었는데 다시 또 스판덱스에 대한 그런 우려들이 좀 커지는 것 같아요. 진짜 그것을 우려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효성 티앤씨는 어, 시장 점유율 삼십삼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면서 어, 가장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세계 일 위 기업이죠. 효성은 스판덱스를 국내 기업 최초로 구십이 년도에 개발에 성공했다. 우리나라에서는 선두적으로 스판덱스 시장에 진출을 하였고요. 물론 처음부터 일 위는 아니었겠죠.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막강한 선두주자들을 앞지른 결과가 지금 현재 결과다, 이렇게 나와 있고, 개발할 당시에 미국, 일본 업체의 기-, 선진 기술을 도입하거나 이러지 않고 자체 개발을 통한 독자적인 기술 체계가 필요하다고 보고 자체 연구 개발을 했다. 그래서 어, 어떤 다른 기업에게 배우고 따라한 것이 아니고 자체 개발을 통해서 이 시장에 진출했다. 그래서 칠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부설연구소를 설립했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스판덱스의 후발주자긴 하지만 어떤 기술력을 베껴서 한 것이 아니고 자체적으로 연구해서 스판덱스에 대한 자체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노하우가 전혀 없었죠. 전혀 없어서 삼 년 동안 시행착오와 실패를 거듭했다. 이게 좀 뭐 아무나 그냥 쉽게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은 아닌가 봐요. 개발 기간이 삼 년 걸렸다. 어, 그렇게 쉬운 기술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세계에서 네 번째, 국내에서는 최초로 개발에 성공했다. 이렇게 나왔네요. 뭐 후발주자라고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빨리 개발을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냥 뭐 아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라고 제가 판단이 되네요. 후발주자로 시작해서 글로벌 일 위에 오른 것은 십 년 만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독자 기술을 바탕으로 한 원가, 품질 경쟁력을 무기로 이천십 년도 글로벌 일 위에 올라서 지금 이십이 년도니까 십이 년 동안 글로벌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다. 뭐 그 중간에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십이 년이 지난 지금도 글로벌 일 위 자리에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글로벌 일 위가 지금 뭐 몇 해 잠깐 하는 것이 아니고 꾸준히 지금 글로벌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어서 이 부분에서는 다른 기업들보다 우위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구 년에 원료 생산 산업에도 뛰어들었다는데요. 원료 생산 산업에 뛰어든 이유는 다른 스판덱스 기업과 차별화, 이게 바로 경제적 해자죠. 이것을 위해서 원료가 필수적이다라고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좀 중요하게 보여지는데 스판덱스의 주 원료 물질, 어, 피티엠지를 함께 생산하고 있다. 그래서 영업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뭐 제품을 만드는데 원료가 필요한데 원료를 사서 하는 것보다 원료를 직접 생산할 수 있다면 굉장히 생산 단가가 내려가는 효과가 있겠죠. 어, 저는 이 부분을 좀 놀랐는데 전 세계 스판덱스 회사 중 피티엠지를 생산하는 유일한 곳이다. 이거는 경제적 해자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기업들이 예를 들어서 피티엠지 가격이 올랐을 때 단가를 맞추지 못할 수도 있죠. 하지만, 어, 효성 티앤씨는, 어, 단가를 맞출 수도 있고 가격이 내려갔을 때는 또 그만큼 스프레드, 가격 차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많은 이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경쟁적 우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 부분은 경제적 해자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원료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어, 다른 기업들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어, 좋은 스판덱스 만들려 원료 알앤디에만 육 년을 투자했다. 그러니까 피티엠지를 생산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가 봐요. 알앤디에만 육 년을 투자했고 또 그것을 공장에서 생산하고 수율을 높이고 이런 과정들이 또 필요할 테니까요. 좋은 스판덱스를 생산하려면 좋은 피티엠지 확보가 필수다. 피티엠지를 사서 쓰는 것보다 제품에 맞는 그런 원료를 생산할 수 있는, 어, 그런 기술과 시설 장비들이 지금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다른 기업들보다는 유리하다고 저도 생각이 되고요. 알앤디에도 뭐 오, 육 년이 걸렸다고 하니까 이 원료를 만드는 것도 기술적인 진입장벽이 어느 정도는 있다. 뭐 세계에서 지금 효성 티앤씨만 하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뭐 누구나 할 수 있고 쉬웠다면 뭐 다들 원료랑 다 생산하고 있을 텐데 효성 티앤씨만 지금 이렇게 원료를 같이 생산하는 것은, 어, 효성 티앤씨의 어떤 기술력 또 기업 마인드가 좀 빛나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효성티앤씨는 남은 피티엠이지 일부 물량을 외부에 판매하고 있다. 그래서, 어, 이 원료를 판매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그런 구조도 가지고 있습니다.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스판덱스 공급이 늘어날 것이다. 스판덱스 공급이 부담된다. 어, 이런 우려가 많잖아요. 그래서 단가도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공급이 부담되어도 경쟁사 대비했을 때 차별화된 수익성을 지속할 전망이다. 어, 왜 그러냐? 스판덱스 공급이 늘수록 이 원료 수요가 당연히 증가하겠죠. 그러면 원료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원료 원가 부담이 발생한다. 당연하겠죠. 원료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수록 원료 가격은 높아질 테니까요. 그러면 경쟁사들은, 어, 이 원료를 직접 제작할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그 원가 상승의 데미지를, 어, 그대로 입겠지만 효성티앤씨는 직접 제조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경쟁사 대비했을 때 원가 부담이 훨씬 적다. 물론 스판덱스 판가가 떨어지면 같이 타격을 받겠지만 경쟁사 대비했을 때는 차별화된 수익성을 지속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물론 스판덱스가 가장 중요한 사업 포인트이긴 한데 다른 것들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효성티앤씨는 어떤 기술 개발들을 하고 있고 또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나 좀 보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친환경 섬유 개발을 시작했어요. 어, 지금 굉장히 친환경이 대두되고 있는데 그보다 훨씬 더 이십 년 전부터 개발을 시작했고 이천팔 년도에 친환경 섬유인 리젠을 만들었다. 그래서 굉장히 앞섰죠. 어, 이거는 좀 기업의 어떤 가치관이나 비전이 좀 돋보이는 부분인 것 같아요. 미리 시장 트렌드를 읽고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서, 어, 지금 빛을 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리젠은 버려진 투명 페트병에서, 어, 만든 섬유이고요. 어, 굉장히 좋네요. 어, 지금 페트병을 투명으로 다 바꾸는 그런 노력들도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투명 페트병을 이용해서 섬유를 만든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에스지 트렌드가 굉장히 확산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그런 트렌드 이에스지 모멘텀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이에스지 이슈가 생기기 훨씬 이전부터 개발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은 고객사의 소비자 요구를 반영했다. 그래서 뭐 글로벌 브랜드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요구했나 봐요. 이런 요구를 잘 들어서 경청해서 어, 이런 개발을 시작했고 또 남들보다 먼저 이런, 어, 기술력을 갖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기술력 부분도 칭찬할 만하지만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고객사에 맞춰서 고객사의 얘기를 듣고 또 피드백해서, 어, 기술 개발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좀 그래도 회사가 어느 정도, 어, 소통이 잘 되고 열려있는 회사가 아닌가 이렇게 좀 추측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리젠은 여러 가지 인증을 받고 있죠. 뭐 친환경 인증들을 획득하고 있고요. 이에스지 평가에서도 에이 플러스 받았다. 굵직한 글로벌 브랜드들에서도 호평을 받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향후에 어떤 성장 모멘텀도 될 수 있고 주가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어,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효성 티앤씨의 경제적 해자가 있나 이렇게 좀 살펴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 효성 티앤씨가 제조기업이기 때문에 기술력, 다른 기업이 따라오지 못할 기술력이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요약을 하자면 스판덱스 크레오라가 자체 개발에 성공했고요. 지금 글로벌 점유율 일 위를 십이 년 전에 일 위를 해서 지금까지 유지를 하고 있다. 그래서 어떤 다른 경쟁 업체들보다 이런 시장 지배력이나 어떤 품질에 대해서 우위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원료까지 제작하는 유일한 스판덱스 제조업체다. 이것은 유일한이라는 말이 들어있죠. 유일한이라는 말은 어, 결국 경제적 해자를 의미하겠죠. 다른 기업들이 흉내내지 못할 어, 그것이 바로 이 원료까지 제작하는 유일한 제조업체다. 이 부분이 저는 어, 가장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에스지 테마에 맞는 섬유 제조 기술도 보유하고 있다. 미리미리 준비한 기술들이 지금 이제 빛을 발하는 단계에 와 있다. 어, 이 부분도 뭐 다른 기업들이 지금부터 부랴부랴 이에스지의 트렌드에 맞춰서 개발을 하겠지만 효성티앤씨가 한 발 더 앞서 있다. 조금 기술적으로 우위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오늘 실적도 나왔는데 실적이 작년 삼 분기에 피크를 치고 조금 주춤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피크 아웃 우려가 좀 현실이 됐다 이렇게 평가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지금 뭐 순이익 일조가 올해 뭐 오천억으로 다시 줄어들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스판덱스의 가격이 뭐 박살나거나 아니면 뭐 글로벌 수요가 뭐 갑자기 트렌드가 바뀌어가지고 스판덱스를 사용하지 않거나 수요가 줄어들거나 어 뭐 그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공급은 뭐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그 공급에 따라서 가는 건데 수요가 줄거나 아니면 뭐 스판덱스 판가가 하락하거나 이것이 가장 문제인데 그 둘 중에 어느 것도 제가 볼 때는 지금보다 더 드라마틱하게 폭락할 가능성을 너무 높게 생각할 필요는 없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작년에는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면서 부각을 받으면서 사실 주가가 오버슈팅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지금의 주가로 봤을 때는 올해 뭐 성장을 하지 않고 작년만큼 그냥 일조가 나왔다고 해도 어 너무나도 저평가 수준이고 뭐 일조가 아니라 뭐 이십 퍼센트 감익된 팔천억 정도 수준이라고 해도 피이알에 비교했을 때는 뭐 세 배가 안 되죠. 두 배 반 정도 뭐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를 못해도 피이알 삼이 안 되기 때문에 뭐 모든 것을 고려해 봤을 때도 너무나도 주가가 저평가돼 있다. 그래서 상승 여력이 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우려에도 불구하고 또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지금 뭐 시장도 좋지 않고 하락 추세가 계속되고 있고 뭐 단기적으로 뭐 불도 나고 이런 악재들이 있는데요. 아, 저는 좀 용기를 내서 어제 오늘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다른 기업이 흉내내지 못한 어, 그런 기술력이 있는 것 같아요. 스판덱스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기술적 우위가 있고 경제적 해자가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유지하고 있는 글로벌 점유율 일 위, 또 뭐 중국 제품들보다 더 높은 판가를 받는 이런 어, 프리미엄 고부가가치 스판덱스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 우위는 당분간은 계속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거시적으로 보면 오늘 에프오엠씨가 열리죠. 그래서 수급상으로 또 아니면 오늘 뭐 실적 실망으로 혹시나 더 하락을 하게 된다면 어, 저는 또 추가 매수로 대응할 계획이고요. 앞으로도 뭐 효성티앤씨 투자를 진행하는 동안에 어떤 이슈나 어, 간단한 분석 이런 것들을 우리 주주분들 또 투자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정말 좀 힘든 것 같아요. 뭐 효성티앤씨 주주분들 또 다른 주주분들도 어, 굉장히 좀 힘든 시간을 보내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좀 냉정한 시선이 필요할 것 같고요. 기업에 대해서 조금 더 분석하고 어, 알아보는 그런 시간으로 삼으면 어떨까, 어, 지금 같은 시기를 어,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